너 바쁘니? 괜찮아요, 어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이번 주말에 초등학교 동창회에서 여행 가는데 네가 돈 좀 보태거라. 지난주에도 여행 다녀오지 않으셨어요? 그건 아파트 반상회에서 다녀온 거고. 네, 이번에는 얼마나 필요하신데요? 회비가 오십만 원이니까 여행 가서 이거저거 사용할 돈 생각하면 한 백만 원이면 충분하지 않겠니? 아버님도 같이 가시는 거예요? 얼마나 다녀오시는데요? 너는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기분 나쁘게 꼭 그렇게 꼬치꼬치 묻더라. 아니, 궁금해서 여쭙는 거죠. 네 아버지랑 같이 가는 거고 일박 이일이지 뭐. 네, 그럼 오늘 중으로 보내면 될까요? 그래, 오늘까지 회비 내야 하니까 저녁까지 잊지 말고 꼭 보내거라. 그럴게요. 이번엔 어디로 가세요? 그 어디더라. 아, 경주로 간다고 그러더라. 경주 좋으시겠어요. 아버님이랑 재미있게 잘 다녀오세요. 내가 경주는 지겹게 다녀봐서 모르겠구나. 그래도 여행이니 가면 또 다르겠지. 네 아버지도 가기 싫은 그 억지로 가야 한다고 불만이 많다. 아, 그럼 다음 여행에 가지 그러세요. 부부 동반으로 다 가는데 우리만 안 가면 또 그렇지 않니? 아, 네, 그것도 그렇죠. 이왕 가시는 거 기분 좋게 다녀오세요. 그래, 그래야지. 어쨌든 돈은 늦지 않게 보내라. 네, 보내고 연락드릴게요. 참, 근데 이번 달 생활비 입금이 왜 이렇게 늦니? 아, 네. 이번 달 생활비가 좀 모자라서요. 너는 생활비를 얼마나 헤프게 썼으면 벌써 모자라니. 지난주에 어머니 여행 경비 좀 보태드리느라 조금 쪼들리네요. 생활비 모자란 걸 내 탓을 하는 거니? 시어머니 용돈 주는 게 아깝다고 이렇게 돌려서 말하는구나. 아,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요. 그리고 우리 남편이랑 살려면 그런 건 다 감수하면서 사는 거란다. 네? 사람 사는데 나이가 무슨 상관이 있나요? 아무튼 잔말 말고 생활비도 늦지 않게 보냈으면 좋겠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이따가 여행 경비랑 같이 보내드릴게요. 여보, 우리 이번 달 생활비 얼마나 남았지? 지난주에 어머니 여행 경비 보태드려서 좀 오버됐지. 아까 어머니 연락 왔는데 이번 주말에 또 여행 가신다고 돈 좀 보태라고 하시는데. 뭐? 아니, 얼마나 보내라셔? 백만 원. 갑자기 백만 원을? 우리 어머니 정말 왜 이러시지? 그러니까 안 그래도 비상금도 바닥인데 어머니 나 나이 많아서 못마땅해 하시잖아. 그래서 일부러 더 그러시는 것 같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건 매번 너무하시잖아. 매달 우리가 생활비도 드리는데 그것도 모자라 용돈까지 바라시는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어머니한테 말씀드려볼까? 아니야. 여행 계획 다 짜신 것 같은데 이번 여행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볼게. 회사에서 성과금 나올 것 같아. 내가 대신 미안해.
그런데 생각할수록 아, 어머니 정말 너무하신 것 같아. 여자가 나이 많은 게 죄야? 내가 어린 게 죄야. 아, 나 정말 억울해. 매번 말끝마다 나이 많으면 어쩌고 저쩌고. 당신이 나 좋다고 쫓아다니지만 않았어도. 아, 또 그런다. 그래서 나랑 결혼한 거 후회해? 아, 그런 게 아니고 작년 겨울에 아버님 여행 때도 돈 한 푼 안 쓰셨잖아. 물론 아버님 환갑이어서 선물 겸 우리가 다 쏜 거지만 그래도 밥 한 끼 정도는 사실 수 있었잖아. 매번 어디 다닐 때마다 기름값 한 번 보태주신 적도 없고. 어우, 내가 다 부끄럽다. 그만해. 우리 부모님이랑 여행 갔을 때는 당신도 기억나지? 우리가 돈 많이 쓸까봐 부모님이 먼저 다 계산하시고 기름값도 넉넉히 주시고 돌아오는 길에 선물까지 사주셨는데. 맞아, 그랬지. 너무 감사했어. 그리고 또 어머님은 우리 결혼하자마자 보란듯이 하시던 일 그만두시고 바로 생활비 요구하셨잖아. 우리 집에선 용돈 드린다고 해도 극구 사양하셨는데. 내가 상황 봐서 어머니한테 잘 말씀드려볼게. 말씀드리면 상황이 좋아질까? 더 난리가 날걸? 이제 우리 아이도 가져야 하는데 생활비 절반 이상이 어머니한테 들어가면 솔직히 힘들어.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고. 아이 갖는 거를 포기하자고? 다달이 어머니 생활비 대면서 아이 낳아서 키울 수 있겠어? 출산하고 나면 당분간은 일 못할 텐데 아이 키우는데 돈도 많이 들어갈 거고. 아, 정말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 너 이번 주 주말에 쉬니? 네, 어머니. 그래, 잘 됐구나. 같이 김장 좀 하자. 한 백 포기 해야 하는데 서둘러야 하니 아침 일찍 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근데 식구라 해봐야 저희랑 아주버님 가족뿐인데 김장을 백 포기나 하나요? 아버지 쪽 친척이 많잖니? 다들 나이가 많으셔서 김장 못 하신단다. 조금씩이라도 나눠드리려면 백 포기 정도는 해야 한다. 네. 왜? 하기 싫어서 그러니? 근데 말이다. 아, 아니요. 근데 김장하고 나서 저장할 공간이 마땅치 않구나? 집에 있는 김치냉장고는 너무 작고 김치를 친척들한테 바로 나눠주기엔 시간이 없고. 아, 그럼 저희 집에 있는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을까요? 너희 먹을 김치는 안 넣어놓을 거니? 아, 이참에 김치냉장고를 바꿀까나? 바꿀 때가 되긴 했는데. 그래요? 아, 같이 가서 봐드릴까요? 무슨 소리니? 네가 사줘야지. 네? 김치냉장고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돈도 못 버는 시어머니가 어떻게 그 비싼 김치냉장고를 당장 산다니? 아니, 비싼 김치냉장고를 갑자기 저보고 사달라 하시면. 네 형님은 내가 화장품 필요하다고 하니까 바로 백화점 가서 화장품 사서 오던데. 화장품이랑 김치냉장고가 같나요? 가격 차이만 몇 배가 나는데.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다. 너는 이야기 요점을 몰라? 시어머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 그리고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화장품 보는 눈도 어찌나 좋은지 내 피부에 딱 맞는 걸 사왔더구나. 아, 어머니 좋으셨겠네요. 얼마나 싹싹하고 애교도 많은지. 내가 요즘 웃는 일이 별로 없는데 걔 때문에 웃는다. 어?
형님이 많이 밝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내가 얼마 전에 경주 여행 다녀왔잖니. 여행 가기 하루 전날에 글쎄 모자 선물을 주더라. 젊은 애가 골라서 그런지 색을 또 얼마나 잘 골랐는지, 여행 가서 친구들한테 잘 어울린다고 얼마나 칭찬을 받았는지. 아, 네, 저는 여행 경비를 백만 원이나 보내드렸는데요. 너는 참 센스가 좋다고 말하는 거잖니. 아, 네. 너도 지영이처럼 많이 웃고 다녀라. 그래야 한 살이라도 젊게 산단다. 안 그러니? 맨날 죽상하고 다니지 말고, 어? 제가 언제 죽상을 하고 다녔다고. 지영이가 너보다 나이 어리다고 무시하지 말고 형님 대접은 해야 한다. 알겠니? 아, 네. 그런데 저도 이름 좀 불러주세요, 어머니. 얘 봐라. 이름 좀 안 불러줬다고 시어머니한테 기분 나쁜 티 내는 거니? 어? 아니에요. 제가 언제 기분 나쁜 티를 냈다고 아, 웃으면서 얘기했는데요. 이래서 집안에 나이 많은 여자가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야. 여러모로 꼬이는 게 많잖니? 어머니, 뭘 또 혼자 흥분하고 그러니? 그거 다 나이 많으면 호르몬 조절이 안 돼서 그러는 거야. 이제 제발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만한다, 그만해. 아무튼 김장하기 전에 김치냉장고나 같이 보러 가야겠구나. 주말에 시간 비워놓거나. 그거는 명훈 씨하고 상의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들은 물어보나 마나지 무조건 사주라고 할 거다. 그럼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예민하기는. 알겠다. 김치냉장고는 언제 보러 갈 거니? 어머니, 연락드리려고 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김치냉장고는 못 사드릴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 되면 사드릴게요. 꼭 사줄 것처럼 그러더니 갑자기 안 사준다니. 제가 사드린다고 말한 적 없고요. 이번 달 어머니 여행만 두 번이나 다녀오셨잖아요. 그 경비 보태드린 것만 해도 저희 지출이 너무 많이 오버가 돼서요. 아, 김치냉장고까지는 못 사드릴 것 같아요. 명훈 씨하고 상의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명훈이도 안 된다고 그러디? 네, 죄송합니다. 설마 명훈이가 그럴 리가 없을 텐데 네가 사주지 말자고 꼬드긴 건 아니고. 제가 뭐라고 꼬드기겠어요. 그게 네 무기 아니니? 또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셔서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 아니다. 김치냉장고는 됐다 그럼. 너 아니면 사줄 사람 없을까봐. 네, 형님한테 말씀드려보세요. 그건 우리가 알아서 할 거니 넌 신경 끄거라. 아, 그리고 우리 집 내놨다. 갑자기 집은 왜요? 명훈이 형 말이다. 사업이 좀 안 돼서 돈이 좀 필요하다고 그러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집을 팔아서 좀 보태려고 한다. 네, 아주버님 사업이 그렇게 힘든 줄 몰랐네요. 그러게나 말이다. 식구들 신경 쓰면 좀 좋아. 어? 그래서 말인데 집 팔리면 우리가 너희 집으로 들어가서 살까 하는데. 네? 갑자기요? 뭘 그렇게 놀라니? 식구들이 힘들면 다 돕고 살고 그러는 거지.
저 혼자 사는 집도 아니고요. 저희 이제 곧 아이도 가질 계획이라서요. 아들 내 가서 살겠다는데 안 된다는 거니? 내가 너한테 이렇게 허락받아야 하는 것도 참 자존심 상하는구나. 옛날에는 단칸방에서 대가족이 북적거리면서 애도 낳고 잘만 살았다. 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네, 명훈 씨랑 이야기해 볼게요. 그리고 생활비 두 배로 주면 내가 살림도 도와주마. 어떠니? 애 낳으면 내가 육아도 해주고 너희한텐 더 좋은 거 아니니? 어머니, 제가 지금도 생활비 부족하지 않게 드리는 것 같은데 넌 가끔 보면 시어머니 용돈 주는 걸 제일 아까워하는 것 같다. 그게 아니라 내가 이 이야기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네 부모님 잘 살지 않니? 지방에도 집이 몇 채가 있다며. 그게 다 제 건가요? 부모님 돈이에요. 제 거라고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충색하기는 어차피 부모님 죽으면 다 네 거 아니냐. 네가 형제가 있니 누가 있니? 그러니까 미리 베풀고 살면 좀 좋아. 어머니, 어떻게 그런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저희 부모님 아직 정정하세요. 어머 놀라라. 저는 어머니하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네요. 내가 말했지. 너 자꾸 흥분하고 그러는 거 나이 많아서 그러는 거라고. 다 그런 데서 나이 티나는 거다. 어머니, 더 하시면 저 더는 못 참을 것 같습니다. 그만하시죠. 어휴, 그래. 며느리 무서워서 말도 못하겠다. 다음에 다시 연락하마. 어머니! 아, 넌 또 왜 갑자기 흥분을 하니? 나이 많은 마누라랑 살더니 전염됐어? 어? 제발 그 나이 타령 좀 그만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놈아, 여자는 자고로 어린 여자 만나 결혼해야 하는 법이다. 내가 그렇게 반대했거늘 꼴 좋구나. 어린 여자 만나서 결혼하면 뭐가 좋은데요? 그래서 형이 지금 나보다 나은 게 뭔데요? 네? 아니, 얘가 갑자기 잘 살고 있는 형을 들먹이니? 지금 형 잘 살고 있는 거 맞아요? 형 사업 거의 망해가고 있잖아요. 그거 다 형수님 때문이라고요. 제가 모를 줄 알았나요? 사업운이 안 따라준 거지. 그게 무슨 형수 때문인 거니? 어? 형수님이 경제관념이 없어서 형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아세요? 열 살이나 어린 여자 데려올 때부터 제가 알아봤다고요. 아니, 어디서 네가 형수 흉을 봐? 그럼 못 쓴다. 사람들이 욕해요. 이젠 저도 할 말은 다 하고 살아야겠어요. 형이 지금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요? 집안 지원은 혼자서 다 받아놓고, 네? 사업 잘 하고 있잖니. 그 사업 지금 몇 개째 망하는 중인데요. 사업이 어떻게 하는 것마다 다 잘 되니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거지. 아, 그러다 보면 대박 난다니까. 형은 이제 승승장구할 일만 있을 거라니까. 과연 그럴까요? 장남이라는 이유로 대학교 사 년에 영국 유학 육 년까지 다 지원해 주셨죠. 저는요, 원하는 거 단 하나였어요. 미술로 유학 보내달라는 것도 아니었고 대학만 지원해달라는 거였는데 어머니는 그것마저도 안 도와주셨죠. 그랬으면서 왜 우리한테만 기대시는데요? 네? 장남이 잘 돼야 집안이 잘 풀리는 거라고 내가 몇 번이나 이야기를 했니? 그래서 저 대학교 사 학년 다니는 내내 아르바이트까지 하면서 공부했어요. 얼마 전까지도 학자금 대출 갚았다고요. 집안 돈 다 끌어다 형한테 써서 잘 풀렸나요? 네? 너 갑자기 왜 그러니? 어?
어떻게 네 형을 무시해? 아니요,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저는 어머니 지원 없이도 이렇게 잘 나가잖아요. 안 그래요? 대기업에 취직해서 인정받고 산다고요. 너 지금껏 형보다 잘났다고 생각하며 살았구나. 엄마가 그러면 안 된다고 했지. 형이 형다워야 대접을 해주죠. 너 정말... 저 결혼할 때도 어머니는 보태주신 거 하나도 없었죠. 형은 결혼할 때 집 해줬었죠. 사업하는 족족 투자해줬죠. 그럼 형한테 기생하며 사세요. 이번에도 집 팔아서 형한테 돈 해주실 거면서 왜 우리한테 기생충처럼 오시려는 건데요? 나, 나 어머니한테 그게 할 소리니? 못된 놈. 어머니야말로 지금껏 저를 자식으로 보기나 했어요? 네가 자식이 아니면 뭐니? 어? 뭐야? 전 그냥 물주였잖아요. 어머니 물주! 결혼하니까 물주 하나 더 생긴 셈이고요. 안 그래요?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니? 어머니가 심하셨던 거는 생각 안 하세요? 이제 더 이상 참지 않겠어요. 와이프한테 함부로 대하시는 것도 못 참아요. 네가 참지 않으면 뭐 어쩌겠다는 거냐? 어? 지금까지 아들 된 도리는 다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젠 도저히 안 되겠어요. 앞으로 안 보고 살겠다는 소리로 들리는구나. 그게 부모한테 할 말이니? 네, 그렇게 안 보고 살아야 한다면 해야죠. 너 매달 드리던 생활비도 끊겠습니다. 명훈아. 어머니, 어쩐 일이냐? 이제 사과할 마음이 생긴 거니? 아니요, 제가 왜 사과를 해야 하나요? 뭐야, 아직도 너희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야. 명훈이도 그렇고 나한테 그렇게 못된 말을 해놓고 사과 한마디 없이 이래도 되는 거니? 어머니야말로 뭘 잘못하셨는지 아직도 모르세요? 네가 당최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구나. 명훈이 걔도 참 고집이 세구나. 누굴 닮았는지 참. 누구를 닮았겠어요, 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따로 있네요. 얼마 전에 저희 부모님께 돈 받으셨죠? 니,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았니? 그럼 제가 평생 모를 줄 아셨나요? 아이, 너희 부모님도 참 입이 그렇게 싸서 어떡하니? 어머니, 어떻게 저희 부모님께 전셋집 보증금을 해달라고 하세요? 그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너희가 우리를 안 받아주겠다는데 별 수 있니? 사정을 이야기하니 사돈 어른이 먼저 해주겠다고 하더구나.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께 돈을 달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돈도 많으신 양반인데 그거 몇 푼이나 한다고 그러니, 어? 그리고 그냥 달라고 한 것도 아니다. 빌린 거야. 갚을 거라니까. 이자 내기로 했나요? 얼마 내기로 하셨어요? 애초에 이자 낼 생각도 없으셨잖아요. 아니에요? 그냥 돈 받으신 거잖아요. 다시 돌려주세요. 제가 받아야겠어요. 너희 부모랑 내가 거래한 걸 네가 왜 다시 주라 말라 이 난리야, 어? 저희 부모님은 저를 보고 어머니한테 돈을 주신 거니까요. 처음부터 돌려받을 생각도 안 하셨을 거라고요. 그래, 바로 그거야. 그렇게 돈 많으신 양반들이니 나한테 준 거 몇 푼 아니라고 기부한 셈 치고. 어머니, 그게 왜 몇 푼 아닌가요? 저희 부모님 평생을 뼈 빠지게 시장에서 장사하셔서 버신 돈이라고요.
그래, 그래서 지금은 편하게 사시잖니. 근데 왜 거기에 어머니가 숟가락 얹으시냐고요? 왜 기생충처럼 빌붙으시려 하시냐고요? 뭐, 기생충? 시어머니를 이제 벌레 취급해? 어머니가 하는 행동이 딱 기생충 같아서요. 이게 어디서 시어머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구나. 이미 다 끝난 거래다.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거라. 정말 너무하시네요. 어떻게 저희 부모님께 이렇게까지 하세요? 결혼할 때도 일부러 예물 과하게 챙기셨죠? 지나치다고 생각했지만 저희 부모님은 딸 가진 부모라고 약한 마음 때문에 다 맞춰드렸다고요. 그때 저한테는 어떤 예물 하나 없었어요? 현금 예물 오천만 원이나 받으시고 절반은 돌려주지도 않으셨죠? 딸 가진 부모는 다 죄인인가요? 내가 딸이 없어봐서 잘 모르겠구나. 그리고 네가 뭘 모르나 본데 현물 예물은 꼭 절반을 돌려줘야 하는 것도 아니란다? 네, 알죠. 어머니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걸요. 알면 다행이구나. 명훈 씨 생각은 안 하세요? 명훈이가 말은 그렇게 했어도 어디 천륜이 그렇게 쉽게 끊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 한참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명훈이 걔가 고집이 좀 세서 그렇지 금방 풀릴 거다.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옆에서 내조를 잘 해야 하지 않겠니? 내조는 이럴 때 하는 게 아니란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말끝마다 또박또박 치지 않는구나. 아직은 내가 네 시어머니라는 거 명심해라. 어? 돈 안 돌려주시면 저도 방법이 있다고요. 협박이니? 네, 그래. 어디 한번 해보거라. 집 사고 싶으시다고요? 네, 안 그래도 부동산 통해 연락드리려고 했는데요. 부동산에는 이억에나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요즘 시세가 조금 올라서. 아, 그렇죠. 이억 오천만 원에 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아이고, 네, 좋죠. 좋네요. 그 전에 거래를 좀 하고 싶은데요. 아, 무슨 거래를. 저희 부모님께 받은 전세보증금 돌려주세요. 너니? 네, 저예요, 어머니. 이게 시어머니를 가지고 농락하네. 재밌니? 아니, 어머니는 남의 돈을 가져가시고 안 돌려주시잖아요. 돈 돌려주시면 저희가 시세보다 더 좋게 팔아드릴게요. 왜 아무 말씀이 없으세요? 제가 미끼를 던진 것뿐인데 설마... 아니, 그게 말이다. 정말 그 돈을 벌써 쓰셨어요? 애초에 보증금 명목으로 받으신 게 아니에요? 명훈이 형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하, 어머닌 정말 나한텐 장남이 누구보다 소중하단다. 너도 자식 낳아보면 알 거야. 명훈 씨가 정말 불쌍하네요. 전 어떻게든 부모님께 돈 돌려드려야겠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집 팔아서 갚으마. 네, 되도록 빨리 갚으세요. 그렇게 할게. 명훈아. 웬일이세요? 집이 팔려서 연락한다. 며느리한테는 면목이 없어서 내가 연락을 못하겠고. 장인어른 계좌번호 문자로 남겨드릴 테니 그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저한테도 이제 연락하지 마세요. 어떻게 그러니? 너 잘 지내고 있는 거지? 왜 갑자기 그게 궁금하세요? 평소엔 궁금하지도 않던 게. 돈 떨어지셨어요? 아니다. 네 형 많이 힘들어. 네, 형이 안 힘들었던 적이 있었나요?
이번에 정말 많이 힘들어. 그래서 사돈한테 돈도 빌렸던 거란다. 나도 염치는 있는 사람이다. 이제 와서 다 무슨 소용인가요? 형, 이혼도 할 것 같구나. 네 형수 집 나갔다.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내가 이번에 많이 느꼈다. 우리 작은 며느리가 정말 좋은 아이였다는 걸. 이제라도 느끼셨다니 다행이네요. 용서해달라고 하면 안 되겠지? 네, 그런 말도 상처가 될 것 같네요. 이젠 정말 남으로 살고 싶어요, 어머니. 어머니라고 부르는 것도 이제 마지막이에요. 형은 아직 젊으니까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예요. 그래, 그래, 명훈아. 앞으로 잘 사세요. 이젠 연락하지 마시고요. 와이프한테도 하지 마세요. 그래, 알겠구나, 명훈아, 명훈아. 그런데 어떻게 엄마랑 아들이 연을 끊고 살겠니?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될까? 명훈아.